오늘은 추석 황금연휴입니다. 모두들 추석 황금연휴를 잘 보내세요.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패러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오십사 화 레이와 라이더 세 번째 삼 호 라이더 넓적부리 황새 히비키 히비키 폼과 넓적부리 황새 악마 히비키 등장 대결 come on 버디업 이천이십사 년 오늘은 추석 황금연휴. 추석 황금연휴 길가에는 사람들과 노점, 음식점, 그리고 추석에 놀이하는 추석놀이를 하는 사람들이 붐비면서 그 중에 한 명이 기프의 신자도 한 명이 나타 그러더니 기프의 신도가 신도 한 명이 여기로 와서는 사람들의 에너지를 흡수하려고 옵니다. 그 와중에는 사람들은 즐겁게 놀고 있는데 그걸 방해하려고 오는 기프의 신도. 아, 여기는 사람이 많네. 좋아, 사람이 많으니까 여기서 에너지를 수확해볼까? 자, 그러면 어떤 걸 사용해볼까? 악마 스탬프를 꺼내서 넓적, 넓적부리 황새 악마 스탬프, 스탬프를 눌러서 슉! 띵, 띵. 넓적부리 황새 악마 히비키로 변신 완료. 자, 그렇다면 넓적부리 황새 악마 주니어도 소환. 음, 음, 좋아. 자, 자, 사람들의 힘을 흡수해보자고. 부하들아. 네, 넓적부리 황새 악마 주니어는 천 마리. 좋았어, 가자. 네, 이 즐거운 순간을 기프님에 의해서 써야 돼. 저, 저, 저 사람들의 힘, 저 사람들의 에너지를 흡수해서 불, 저 사람들의 에너지를 흡수해서 기프님을 부활시키자고? 네. 넓적부리 황새 히비키가 갖고 있는 기프의 에너지 조각. 좋았어. 이 조각으로 사람들의 에너지를 흡수할 거야. 기다리세요, 기프님. 곧 부활시켜드리겠습니다.
<laughs> 넓적부리 악마 히비키와 넓적부리 악마 주니어가 사람들이 있는 곳에 달려와서 사람들 마구잡이로 공격! 공격을 하면서 사람들의 에너지를 흡수! 아, 좋아. 사람들이 많으니까 에너지가 꽉꽉 채워지네. 그리고 블루버드 요원이 와서 블루버드 요원들도 등장했다고 치고 블루버드 요원들이 사람들을 먼저 대피시키면서 나머지 블루버드 요원들은 템포 총을 꺼내서 악마 주니어들을 격파하면서 악마 주니어들 천 마리에서 천 마리에서 이백, 삼백 마리에 삼백 마리에 악마 주니어들 격파하면서 삼백 마리가 흡수했던 삼 대 에너지가 원래 존한테로 돌아가고, 음, 그래도 끄떡없어. 자, 덤벼. 파란색 입은 녀석들아. 헤헤헤헤. 뿅뿅뿅뿅. 도깨비 방망이를 맞고 딩딩딩딩딩. 음, 재밌는 걸 빨리 와라. <laughs> 악마 주니어는 낫을 갖고 무기를 막 총을 총에 나오는 에너지를 막고 블루버드 요원한테는 창에 손, 손잡이 부분으로 치면서 에너지를 흡수. 좋았어. 수학이 좋은걸. <laughs> 그리고 추석 삼 일차 추석에 쓰, 추, 추석날에 쓰는 놀이, 추석에 쓰는 놀이품을 사려고 놀이품과 추석이니까 밖에서 놀고 있던 놀고 나중에는 추석 용품을 사러 갑니다. 자, 이야기 넘어갈까요? 추석 삼 일차 추석이, 추석이어서 밖에서 놀고 있던 오세화와 러브커 밖에서 놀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도망치는 모습을 보자 두 사, 두 명은 사람들이 도망쳤던 장소에 가보기로 합니다. 응, 사람들이 도망치려, 사람들이 도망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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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새로운 악마가 나타난 거 아니야? 어, 그럼 우리가, 그럼 우리가 막아야지. 그래.
행복한 추석을 지키려면 우리들이 나서야지. 음, 그래, 말 잘했어, 러브커. 잘하네. 음, 고마워, 세아야. 자, 가자, 러브커. 자, 새로운 악마를 무찌르러, 무찌르러 가자. 응. 박, 오세아와 러브커는 놀고 있는 도중에, 놀고 있는 도중에 새로운 악마, 악마가, 음, 악마가 나타난 생각이 들어서 도, 사람들이 도망친 쪽으로 달려갑니다. 노, 밖에서 노는 거는 악마를 무찌, 무찌르고 난 다음에, 다음에 하면 됩니다. 자, 가자, 러브카. 응, 세아야. 음, 왜 이렇게 악마한테 자꾸 나타난 건지 모르겠어? 응, 그러게. 에, 대체 얼마나 스탬, 대체 얼마나 프론토 스탬, 대체 얼마나 스탬프를 도둑 맞은 거야? 음, 그래. 경비가 허술한 거, 경, 경비가 허술한 게 아니고 스, 스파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스파이? 응, 응, 음, 아무튼, 아무튼 우리가 사람들 지켜야 돼. 응. 밖에서, 밖에서 지금 우린 추석에 노래하고 있는데, 추석에 노래하고 있는데, 엄마가 나타, 엄마가 나타났으니, 그, 그 한 다음에 또 같이 놀자, 세아야? 어, 그래, 알겠어. 러브커? 응. 도착! 어, 도착했다. 음, 전석들을 쓰러뜨리면 될 것 같은데. 어, 가자, 세아야. 응, 그래, 알겠어, 러브커. 가자. 응. 음, 전석들은, 그래. 길, 악마 길드를 쓰러, 악마 길드를 쓰러뜨린 그 가면라이더의 동생인가 본데. 어, 어떻게 할까요? 말 어떻게, 말 어떻게? 전석도 쓰러뜨려서 에너지를 흡수해야지. 어, 좋은 생각이에요. 그럼 가자. 응, 네. 넓적부리 황새 악마와 넓적부리 황새 악마 주니어가 오세아와 러브커가 있는 쪽으로 달려오, 걸, 달려오고, 전석들 힘은 이제 우리 거야. <laughs> 어, 세아야. 어, 왜? 저 녀석들, 저 녀석들 우리한테 오, 달려오는데? 어, 그래. 그럼 우리도 저 녀석들을 쓰러뜨리자. 응. 가자, 러브커. 응, 세아야. 슉. 새로운 스탬프를 사용하자. 어, 어. 새로운 스탬프를 사용하자, 러브커. 응, 세아야. 그럼 가자. 응.
잔, 잔다르크 드라이버, 러브 코브라 드라이버, 슉, 히비키, 슉, 넓적부리 황새. 슉, 슉, come on, come on, 변신, 변신, come on, 버들이 up, 버들이 up. 가면라이더 도깨비 라이더 히비키. 불치는 도깨비 라이더 히비키 잔다르크. Come on, 버들이 up. 세상에서 부리가 거대한 새, 넓적부리 황새, 러브 코브라. 자, 가자 러브카. 응, 새야야. 어, 변신을 했네. 네, 어, 그러게요. 자, 그렇다면 저 녀석들 갖고 있는 스탬프도 전부 가져가 볼까? 어, 좋은 생각이에요. <laughs> 자, 가자, 러브카. 응, 새야야. 가면라이더, 가면라이더 잔다르크 러브코브라와 넓적부리 황새 악마 히비키, 넓적부리 악마 히비키 대결 시작! 띵! 대결 시작! 먼저 북치는 방방이를, 방방이를 꺼내서 두 사람이 싸우면서 붕탕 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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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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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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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붕붕붕붕붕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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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붕붕붕붕붕 붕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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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 붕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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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탕. 칭칭칭칭 슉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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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칭 칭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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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 슝칭 슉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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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칭. 하늘 날으면 하늘 날면서도 창으로 공격, 낫을 공격. 아, 칭칭칭칭 슝 파바닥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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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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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칭칭칭칭 칭칭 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칭 납작뿌리 황새 히비키 나, 나세 나세 스탬프를 찍고 피니시 스탬프 피니시 히비키 음악 도깨비 슬래시. 아, 피가 팔백만 마리의 악마 주니어들 폭발 폭발하면서 팔백 마리의 악마 주니어들이 흡수했던 사람들의 에너지가 원래 주니어한테로 돌아가고 그리고 악마, 그 악마 주니어 스탬프를 줍고, 어, 간다. 어, 칭칭칭칭칭 붕붕붕붕붕붕 붕붕붕붕. 에, 풍, 아, 필살기를 가자. 러버커, 응, 새야, 응, 새야야. 표전을 가자. 응, 씩, 싱. 리믹스 버디리 업. 넓적부리 황새 히비키 잔다르크 러브 커브라.
까, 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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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넓적부리 황새 허리케인 공격. 슈. 아, 발톱 공격. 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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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불이 공격, 불이 공격, 퓨가 바람 공격. 어. 자, 마지막 필살기 슉. 스탬프 피니쉬. 독, 음악 도깨비, 음악 도깨비 히비키 스탬프 브레이커. 아, 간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내가 까 하늘 높이 오르면서 라이드 킥을 날고 시계까 팡, 파팡, 까! 까!
그리고 편, 그 원래로 돌아온 기프의 신두는 블루버드 요원이 와서 체포 완료. 그리고 블랭크 스탬프를 꺼내서 슉! 넓적부리 황새 악마 히비키의 힘을 흡수, 에너지를 흡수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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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가 완료! 그리고 블루버드, 블루 미니버드가 와서 아, 어, 이걸 자, 어, 자 이거 받아. 자 이거 받아. 음. 그럼 다음에 만나. 음. 블루 미니버드는 잔다르크 러브커블한테 회수한 악마의 힘을 정화한 프론토 스탬프를 회수하고 블루버드 본부로 돌아갑니다. 다음에 만나. 블, 블루 미니버드. 아! 프론토 스탬프 회수. 그 블루 미니버드는 블루버드 본부로 돌아가고 음...
변신을 부른 두 사람. 자, 이제 우리도, 응, 이제 우리도 마저 놀자. 응, 그래, 러브커. 음흠. 두 사람은 놀고 있던 장소로 돌아가고, 아, 이번 싸움은 좀 힘든 것 같긴 하네. 응, 그러게. 그리고 등이 좀 힘든 것 같아. 등이 좀 불편한 것 같으네. 어, 그렇지. 날 수 있는 스탬프를 사용한 거니까. 응, 그러게. 아무튼 빨리 가서 놀자. 어, 그래. 오세화와 러브커는 밖에서 놀았던 장소로 돌아가고, 그리고 밖에서 다 놀고 집으로 도착한 오세화와 러브커 두 사람은 두 사람은 밖에서 추석에 쓰는 물건도 사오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가족 행복탕 드륵 드륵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킁킁 집에 도착. 자, 오늘 등장한 새로운 스탬프 넓적부리 황새 악마 히비키 스탬프, 넓적부리 악마 주니어 스탬프, 넓적부리 히비키 스탬프, 넓적부리 넓적부리 황새 악마 히비키 스탬프, 넓적부리 황새 악마 주니어, 넓적부리 황새 히비키 히비키 스탬프, 넓적부리 악마 주니어 스트, 스탬프, 넓적부리 황새 히비키 스탬프, 넓적부리 황새 히비키 스탬프, 브론토 스탬프, 브론토 넓적부리 황새 히비키 스탬프. 오늘 이야기에 나온 스탬프는 여섯 개. 오늘 등장한 가면라이더 오세화 러브커 뿅, 뿅, 뾰롱.
다음 화 추석 사 일차 오십오 화 레이와 라이더 세 번째 오십오, 오십오 화 레이와 라이더 세 번째 삼 호 라이더 추석 십이, 십이지신 오용 폼과 추석 악마 십이지신 오용 등장 대결 대결 컴온 버디업 이천이십사 년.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음 이야기에도 재밌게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모두들 추석 황금 연휴를 잘 보내세요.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